오늘 또 심심하고 따분해서 잠시 산에 올랐습니다. 꽃대가 굉장히 맑죠. 이거는 100% 소심이 맞습니다. 예전에 여기서 소심을 제가 한 갑을 캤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맑은 꽃대를 하나 만나게 됐네요. 이거는 집에 가서 수태에다 쌓아 놓으면은 개화를 할 겁니다. 꽃대가 아무 잡색이 없이 굉장히 맑죠. 이런 건 뭐 까보나만 합니다. 이렇게 들춰보고 이 꽃대 부분에가 색상이 들어있거나 화근이 있거나 그러면은 그런 거는 소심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까볼 필요가 없습니다. 입장도 좋습니다. 이거 새해 둘째 날 이렇게 또 예쁜 소심을 만나게 됐네요. 색화도 여기는 나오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산책해보고 결과물이 좋으면은 다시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